Razer는 2016년 9월 세계 최초로 mecha membrane 기술을 탑재한 Ornata 키보드를 공개합니다. 이 기술은 membrane 키보드의 부드러운 키감과 기계식 키보드의 뚜렷한 클릭감, 빠른 응답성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스위치입니다. Razer의 공동 창업자이자 CEO인 민리앙타는 몇 년간의 연구와 실제 사용자 피드백을 바탕으로 두 가지 키보드 기술의 장점을 하나로 모은 혁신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시점에서 gaming 키보드 시장은 이미 기계식이 주류였지만 Razer는 모두가 만족하는 타이핑 경험을 목표로 이 하이브리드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2016년 10월 Ornata와 Ornata Chroma가 전 세계적으로 정식 출시됩니다. Ornata는 그린 단일 백라이트, Ornata Chroma는 RGB 백라이트를 지원하며 둘 모두 중간 높이의 키캡과 분리형 손목 받침대를 특징으로 합니다. 이 제품들은 gaming과 타이핑 모두에 적합한 키보드로 마케팅되며 기계식과 membrane을 고민하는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했습니다. 출시 이후 Ornata 키보드는 다양한 리뷰와 사용자 경험을 받았습니다. 기존 기계식 키보드의 소음과 피로도를 싫어하는 사용자들에게 부드러운 키감과 뚜렷한 클릭감이라는 조합이 호평을 받았습니다. 전문가 리뷰에서는 키 이동 거리와 응답성이 우수하며 백라이트 커스터마이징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키캡이 쉽게 기름기와 먼지에 오염된다는 점, 플라스틱 하우징이 다소 저렴해 보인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